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내 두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않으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아멘. 오늘은 버가모 교회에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버가모 교회의 메시지를 어, 이해하는 열쇠는 세 가지 어, 뭐 문구에 있는데, 하나는 발람의 교훈이고, 두 번째는 니골라당의 교훈, 세 번째는 충성된 증인 안디바. 이 세 가지 문구를 어, 해석하면 어, 그 버가모 교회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어, 이렇게 발견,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어, 계시록과 베드로후서, 마태복음, 어, 발람의 교훈을 어, 위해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어서 베드로후서 시작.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어, 이 발람과 관련된 이 성경 구절을 연결해서 어, 이제 해석을 해보면 결국 발람의 교훈은 돈의 문제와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발람의 교훈은 어, 돈이 주인된 신앙의 삶, 또 어, 돈을 사랑하는 신앙의 삶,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돈이 주인된 신앙의 삶, 삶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묵상하면서는 어, 결정권이 돈에게 있구나. 이게 돈이 주인된 삶이에요. 내가 무엇을 결정할 때에, 무엇을 하거나 하지 말아, 말거나 할, 할 때에 그 중심에 그 결정을 하는 동기가 돈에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돈이 주인된 삶이구나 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돈을 사랑하는 삶은 우선권이 돈에 있구나. 어, 그래서 어, 뭐 발람, 발람의 예를 들자면은 어, 발람이 알았어요. 이 발락에게 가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어, 그러나 돈을 사랑하는 그 마음 때문에 잘못된 줄 알면서도 가, 기어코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돈, 돈이 우선권이 되고 또 돈이 결정권을 가지고 있다면 발람의 교훈을 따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버가모 교회는 사실 어, 이제 지하 교회에 있다가 국교화 교회로 올라온 시기를 어, 보통 말할 수가 있는데, 그때에는 어, 돈이 돈 때문에 교회에 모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많이 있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도 이 돈의 문제를 한번 어, 경각심을 가지고 살펴보아야 된다 하는 것이 첫 번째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한복음 이 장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이 버가모 교회는 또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어, 많이 있었는데, 그것은 어, 니골라당의 교훈은 이제 영지주의와 연관해서 이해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영지주의를 설명할 때 저는 성속귀천 이것으로 어, 설명을 해요. 그래서 성스럽고 세속적인 것을 구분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무엇은 성스럽고 무엇은 속되고 이런 어, 생각을 가지고 분리하면서 가지고 있다면 영지주의적인 그 영향을 내가 받고 있구나, 내 생각이 영향을 받고 있구나, 이렇게 좀 어, 생각할 수가 있고, 또 귀하고 천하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저 일은 귀하고 저 일은 천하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러면 내가 아, 영지주의적인 영향을 내가 받고 있구나, 이렇게 좀 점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그 영지주의의 어떤 결과물은 뭐냐 하면, 영지주의라는 것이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 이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노시스라고 하는 특별한 영적 지식을 가진 자가 어, 특별한 지위를 가진다 하는 그런 어, 열매를 맺, 맺어요. 그래서 꼭 그 도덕적으로 도덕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신앙생활 안에서 그래 예수의 보혈이 다 뭐 용서해 주시는데 뭐 어, 이런 도덕을 윤리를 이렇게 폐기한다는 건 좀 과한 표현이고, 그걸 좀 합리화하거나 덮으려는 생각, 어, 그것이 꼭 열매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구원, 구원파가 그런 영지주의 영향에 어, 의해서 나타난 어, 이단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하고, 그리고 서열화, 권위주의가 열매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교회 내에서도 어떤 섬김이 이 문화가 되어야 하는데 서열화가 되고 군림하고 이런 것이 문화가 된다면 그것도 영지주의 영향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충성된 증인 안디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입니다. 오타가 났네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충성된 증인 안디바는 어, 먼저 헬라어 단어를 좀 어, 분석을 해보면 어, 안, 안티파스, 그렇게 어, 헬라어가 되어 있는데, 안티는 어, 거부하다, 그리고 바는 어, 모든 것을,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충성된 증인하고 함께 연결돼서 해석을 하자면 어, 증인이 순교자라고 하는 헬라어와 같은 단어거든요. 그래서 충성, 말씀을 충성하다가 순교한 안디바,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버가모 교회는 대다수가 이제 돈을 사랑하거나 돈이 우선권이 있거나 또 영지주의에 의해서 이렇게 어 뭐 서열화되거나 또 도덕 폐기론자가 되어서 어 그렇게 막 혼탁하고 세상과 이렇게 막 섞여 있는 그런 교회거든요. 그런 교회 안에서 소수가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수의 충성된 안디바의 삶을 살아라. 이게 버가모 교회의 메시지예요. 예. 그래서 오늘 버가모 교회의 메시지를 어, 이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과 안디바를 연결해서 이 메시지를 이해하자면, 발람의 교훈을 거부해라. 어, 돈을 사랑하고 돈의 우선권이 있고 결정권이 있는 그 신앙의 삶을 거부해라. 두 번째, 니골라당의 교훈을 거부해라. 어, 영지주의적인 성속, 귀천 이런 것에 영향을 받는 그런 신앙의 삶을 경계해라, 거부해라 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안디바처럼 충성하다, 어, 순교의 길을 걸어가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오늘날 아마 물질이 만연한 어, 교회, 한국 교회라든지 뭐 미국 교회라든지 이런 교회가 어쩌면 어, 버가모 교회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물질이 어, 많은, 물질이 주인이 될 수 있는 교회의 상황 가운데에서 안디바처럼 말씀을 따라 어, 순교의 길을 가라고 하는 것이 요한계시록 버가모 교회에게 주시는 어, 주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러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의 삶 가운데 발람의 교훈, 니골라당의 교훈을 어, 거부하고 그리고 충성된 증인 안디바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충성된 길, 또 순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